주사위? 주사위, 주사위? 야, 요번에 크리로 간다. 어. 아, 괜찮아. 무라마사 나오면 좋은데 크리로 가자 요번에. 아, 지금 상황은 마검사 플레이를 그냥 한번 하는 중이에요. 마검사 플레이. 어. 신의 농간이다. 어. 요번에 이제 원래는 위력을 올리는데 위력 말고 크리를 좀 올려볼게요. 크리. 근데 저희 크리가 퍼센트가 십이 크리티컬. 그러면은 십이 크리라. 어. 주시자가 이제, 어, 회피 메타에서는 갓템이에요. 갓템. 여러분들이 must have item. 어. 아, 내 무라마사. 아, 왜 아무도 안 말렸어. 아, 내 뭐 한 거지? 아, 내가 무라마사를 왜, 아, 뭐 한 거냐, 진짜. 아, 왜 아무도 안 말렸어요? 아, 말려주지. 아, 뭐, 뭔 짓을 한 거지? 아, 아, 내 무라마사. 아, 이런 빠가 같은 짓을 하다니. 아, 너무 당연히 뭔가 정, 전설을 먹고 가자 이러고 당연히 너무 당연하게 꿨어, 막. 아, 맞아요. 상황이 너, 내가 너무 빨리 지나가긴 했다. 어. 인정, 인정. 한치의 고민도 없는 행동이었기 때문에 delay가 있는, <laughs> 방송 delay 때문에 아마 말을 못했겠지. 어. 아, 진짜 바보 같았다. 마검, 마검밖에 머리 없었나봐. 아, 이게 무슨, 저번에도 무라마사 한번 이렇게 내다 버렸었는데 이상하게 무라마사만 먹으면 저, 이런 일이 일어난 것 같다. 어. 무라마사는 일단은 옵션에 크리가 붙어있고요. 그 다음에 공속이 엄청 좋아요. 데미지도 괜찮고요. 범위도 괜찮고. 그냥 뭐 다 좋은, 다 좋은 칼이, 다 좋은 칼. 간지도 나고. 어, 간나마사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간나마사. 어.
근데 여기서 무라마사가 안 나오는군. 아, <laughs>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진짜. 아, 머리 아프네. 자, 나 요번에, 아, 그, 계란 후라이. 여기서 비빔밥. 좋아요, 비빔밥. 곡물을 좀 받쳐주, 줍시다. 어, 좀 받쳐주고. 쯔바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 쯔바이 같은 필요가 없고, 어, 빰빰빰빠바바바바밤. 안녕하세요, 아저씨. 근데 이거 뭔가 이 마검 있잖아. 이게 약간 때리면은 각도가 약간 이렇게 직각으로 가잖아요. 원형으로 이렇게 딱 휘두르는 게 아니고 약간 직각으로 휘두르잖아. 이 마검사 하다가 딴 캐릭터 하면 좀 이상하다, 기분이. 그, 아, 그 설명을 뭐라 해야 되지? 마검사로 플레이하다가 다른 칼을 휘두르면은 뭔가 타격감이 좀 시들시들해. 이게 뭔가 몽둥이로 저미는 맛은 최고인 것 같은데, 뭐 칼 자체의 성능이 좋은 건 아니지만, 어, 뭔가 저미는 맛은 최고가 아닌가. 어. 뭐 그런 것 같아요. 애를 뭔가 지디겨 죽이는 느낌. 뭐 닥소 같은 데서 대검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아주 사용하기 좋은, 때려 죽인다. 빠. 갈래 나오면 미니건하고 써야지. 어. 미니건 하나 나와라, 미니건. 어? 비거리잖아. 비거리잖아. 범죄잖아. 범죄자 딜 정말 좋죠. 아니야, 아니야. 진정한 거는 나 그거 괜찮은 것 같아. 부메랑에다가 쓰는 분들 많던데 나는 부메랑을 써보진 않았거든. 근데 부메랑에다가 갈래 쓰면은 꽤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내가 썼던 거 중에는 미니건이 제일 괜찮았어. 미니건.
주대기가 나왔군. 카비는 웬만하면 안 쓰는 게 나아요. 이거는 뭐 쓰, 쓰는 걸 말릴 수는 없지만 그닥 추천은 안 합니다. 에이케이를 쓰세요. 가장 좋은 아이템 에이케이. 어. 아, 투척칼이요? 어, 그것도 좋을 것 같다. 아, 볼 때마다 마검사만 하는 것 같다고? 나 마검사 이거 두 번째인데, 두 번째. 다른 컨셉을 더 많이 했지. 어. 갑자기 또 심심해가지고 마검사 한번 하고 있는데, 어. 어? 갓템이다. 어허! 어? 잠깐만. 설마 이거. 어, 여기서 잠깐만. 자, 이거. 자, 이거, 이거 원래 여덟 발, 여덟 발 붙거든? 하나. 아, 뭉쳐도 못 붙이나, 이거? 셋. 아, 이거는 세 갈래로 나뉘어도 여덟 개인가? 하나, 세 개. 여섯 개. 아, 이거는 갈래가 적용이 안 되네. 아, 이거 되면 대박인데. 이거 적용이 안 되네요. 어. 내가 이거 유탄으로 보스 정말 재밌고 쉽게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비검량이라니 무슨 소리야. 어이구 아파라. 망고슈는 됐구요. 나머지 다 곡물로 갑니다. 그냥 곡물로 가고. 요번에 위력 말고 크리로 가자. 크리로 가서 주사위가 있으니까, 주사위가 있으니까 크리를 올리, 올리고, 어... 아니, 아예 깔리지가 않아. 여덟 발 이상 깔리지가 않아. 깔리지가. 갈래를 껴도 여덟 개 이상 깔리지가 않아요. 어. 부메랑 삼갈래가 재밌는데. 망고슈. 바로 다음에 전설 하나 먹자. 어.
바바바밤 바바바바밤. 근데 뭔가 나는 이거 뭐야, 던그리드가 약간 유행이 지나가기 전에 빨리 추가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안 나왔죠, 추가 컨텐츠. 어. 얘는, 얘는 좀 공중에 떠서 잘 안 맞는데, 어, 얘도 좀 딜 들어가긴 해요. 들어가긴 해. 어, 잠깐만. 각, 각, 각이 중요하다. 옛날에 포트리스 하던 실력으로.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거 안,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에이, 그냥 갑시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요. 들어가긴. 미세하게 들어가네, 미세하게. 약간 삼 스테이지 보스부터 유탄이 되게 좋아. 삼 스테이지 보스부터. 잘하면은 처음에 아예 반, 반피 까버리고 보스전 할 수도 있고. 꽤 좋음. 아니? 던전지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보스가 주는 쓰레기템 먹는 거보다야 뭐 던전 지도만 해도 엄청난 이득이지. 빠바바바바바밤. 어? 야, 나왔다. 야, 요번판 템 미치는데? 이게 정말 레알루다가 가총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에이케이를 사랑하세요. 제가 말하지만 에이케이를 사랑하세요. 이거 정말 정말 시, 어 약간 안 좋은 말로 하면 씹 가총이거든요. 정말 어. 이 수류탄 데미지가 정말 쩔어줍니다. 이거 이거 아, 에이케이는 여러분 사랑입니다. 사랑. 어, 에이케이는 사랑이에요. 에이케이는 사랑입니다. 어. 데미지도 좋고 장전도 빠르고 스킬 쿨 타임도 좋고 스킬 데미지도 좋고 다 좋아요. 다 좋아요 그냥.
어, 웬만한, 웬만한 몹은 에이케이 스킬 다 한 방이에요. 다 한 방. 그러니까 근접, 애들이 막 달려와서 근접하는 몹이 나왔을 때 에이케이로 이제 스킬로 한 대 때려주면은 뭐 거의 다 이제 나가는 거지, 애들이. 아, 연사력 봐. 소리도 좋아, 소리도. 소리도 좋아, 소리도 좋아. 나 요번에 계란 먹었냐? 어. 계란 안 먹었나? 깍둑 썰기, 아. 투척용, 투척용 갓. 이것도 좋아요. 근데 뭔가 후반용 아이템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초반에는 꽤 없을 때 쓰기 좋은. 따라라라라. 어, 나 계란 먹은 것 같아요. 십이 원 벌리는 거 보면. 이십 퍼센트짜린가 그거 아마 먹었을 거야. 크리가 한 방 더 돌고 크리 먹으면 되겠다. 저 버터플라이 단검은 곰돌이로 할 때 쓰는 거. 곰돌이로 할 때. 그러니까 막 쓸데없다고 하기보다는 곰돌이로 할 때 조금 괜찮을 수도 있어. 크리티컬. 근데 솔직히 크리보다 위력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뭐 위력 고정이 있으니까 마검사가, 그죠? 크리로 가는 게 나, 나을 수도 있겠다. 어. 크리로 가주고, 어. 곰돌이는 이제 스택이 쌓이면은 공속이 올라요. 공속. 공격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지는 스킬이 있음. 아, 뭐 그리고 이건 다 아는 꿀팁일 텐데, 창을 쓰든 칼을 쓰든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는 애가, 아, 많이 넣어야 되는 애가 있으면 한 대 때리고 바로 대시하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모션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칼질 하자마자 대시를 하면 데미지가 이 타 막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나름 꿀이에요. 뭐 기, 기초지만 기초. 혹시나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치고 빡 달리시면은 데미지 두 번입니다. 어.
따라란. 이런 식으로 방금 두 번. 어. 야, 에이케이 먹었는데 권총이 보이겠니 지금? 어? 권총을 주네. 근데 막, 뭐 여기다 뭐 몇 개 더 넣을 수 있는데 그거 넣는 게 그닥 그런, 아, 넣을 필요 없어요 솔직히. 막 귀찮기도 하고 뭐 넣어도 좋겠지만 그냥 이것만 알아도 뭐 게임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어. 너무 컨트롤이 또 세세해야 되면은 약간 귀찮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빰빰 바바바바밤. 어? 마이더스 반지? 마이더스 반지? 마이더스의 반지? 돈 얼마 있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면은 보스 잡고 보스 죽을 때 끼고 먹어야겠다. 게이득. 여러분 제가 보스 잡은 다음에 돈 먹으려고 그러면은 반지 껴요 좀 말해주세요. 까먹, 까먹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보스 잡으면은 반지 껴요! <laughs> 얘기 좀 해줘. 어. 아무것도 없네. 어, 그러면은 보스. 바로 보스. 아니, 본, 보스 잡고 나서, 보스 잡고 나서 말이야. 어? 보스 잡고 나서 말한 거야. 어? 가자. 나와라 멍청아. 나방 같은 놈. 나는 갓 에이케이를 갖고 있는.
아, 이거 수류탄 타이밍을 이렇게 잘 잡으면 한 번에 반피해요. 자, 에이케이 수류탄은 저 일 차 phase가 끝나서 보스가 사라지기 전쯤에 매기면은 슈퍼딜이 들어간다. 슈퍼딜이. 어. 좋아, 이제 반지 껴야겠군. 반지를 끼자. 우지? 우지? 아, 돈 게이득. 아, 고맙습니다. 어, 너, <laughs> 내가 기억하고 있었어. 아, 바지는 뭐, 바지야. 반지, 반지. 어, 바지를 왜 벗어? 바지를 왜 벗어? 난 비빔밥을 먹었지. 니 녀석의 독 따위는 간지럽지도 않다. 빠바바밤 빰 빠밤. 오늘 요거 마검사만 한번 하고, 어, 딴 거 할 거예요. 배그, 배그 하려고. 아, 어제 배그 졸라 했는데 치킨을 못 먹었어. 망할 배그. 원래 배그 하려고 했는데 업데이트 끝나니까 렉이 너무 걸려가지고 배그를 못했어요. 근데 이거 뭐야, 사람들이 꽤 많이 하는 것 같아. 그 뭐 방송인보다는 트위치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하는 것 같거든. 여러분들 이거 많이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끝물인 것 같긴 한데, 어. 빨리 컨텐츠가 추가돼야, 추가돼야 이제 아마 유지가 좀 될 것 같긴 한데, 어. 많이 하지 않음? 어, 가격이 싸니까 뭔가 하기도 좋고 저 은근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원래 요즘 게임들이 너무 비싸잖아, 그지? 어. 야, 근데 만원, 만오백 원인데 가격 대비 컨텐츠 없다고 하긴 좀 그렇지 않냐? 어. 뭐 개인차겠지만 요즘 게임들이 뭐 솔직히 막 그렇게 더 비싼 게임 중에도 컨텐츠 없는 게 많아가지고.
빠바빠빰. 빠바바바바밤. 크리가 여기 얼마지 지금? 크리가 크리가 뭐였냐? 크리는 많이 안 찍어봐서 칠 점 팔이네. 해잔데? 어. 해잔데? 아유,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데나는 아직 못 이겼어요, 제가. 이제 이기러 가야죠. 어? 갈래 총탄과 쓰고 싶은 아이템이군. 빠바바밤. 아, 내가 요번에 나온 거 갈았나? 근데 쓸만한 무기가 없어가지고 갈긴 했는데 뭐 괜찮아요. 에이케이에다가 한번 써볼 걸 그랬나? 갈, 갈래? 어? 저 서큐버스 자식이 무라마사 나왔으면 좋겠다. 아, 내 무라마사. 내 무라마사가 칠 점 팔이면 먹어야지, 크리. 어. 나의 금 같은 무라마사가 지금 그냥 날려버렸어. 아, 무라마사. 내 무라마사. 방은 웬만하면 풀방 도는 게 좋다는 건 다 알고 계시죠? 포만감 관리 때문에 어, 풀방을 도는 것이 어, 여러분들의 건강에 좋습니다.
여기서는 항상 죽창 던지는 애부터 죽이세요. 웬만하면. 저 죽창이 쉴드가 있어도 쉴드를 한 번에 다 깔 수 있는 정말 사기 데미지이기 때문에 죽창 던지는 애를 매우 조심해야 돼요. 템을 뭘 킵하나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 중에 고르면 되지. 뭐 물어봐요. 뭐, 뭐, 뭐가 있는데 어떤 게 있는지 알아야지 뭘 킵할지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비빔밥을 먹었지. 만약에 비빔밥 안 먹어서 중독, 중독 저항 없으면은 여기 한번 들어가잖아요? 그럼 한번 빠지자마자 얘가 부활이 두 번인데 부활 두 번 다 죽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게임 아웃입니다. 어. 중독 시간이 유지가 돼서 부활을 해도 죽어. 그러니까 저거 조심해야 돼요. 어, 한 번에 두 목숨 다 날아간다 저거 잘못하면.